어허, 도다리님 내간도 하시네. Nice! 죽창! 와, backdash 안 깨했다. Nice. Nice. 카운터. 아픈 걸로? 좋아요. Nice! 벽 가냐? 갔다! 좋았다. 와, 대박.
万華鏡写輪眼。
만개큐 샤린간! 이 눈은 어둠도 잘 보이지. Nice. 아! 만개큐 샤린간! 아, 이거, 이거 너무 야비로 이겼는데, 방금? 거의? 어, 서버가 문제였던 거지만, 마치 제가 동력을 써서 이긴 것처럼. 움직였죠? 와, 개 아프다, 진짜 화랑. 양심 어딨냐? 아니, 뭔데? 횡심 왜 이렇게 잘 돌아? 와! 어, 움직임 장난 아닌데? 왜 이렇게 잘하지? 아, 이게 화랑이지. Nice 날목! 이게 화랑이지. 예. Nice! 너무 좋고. 오케이! Backdash에서 때려주고 왼플 중단 왼어퍼 발목 툭 중단 찍고 왼어퍼 발목 하크까지. 또! 혼자해. Nice 시계. 이렇게 없고요. 하하! 달려서 그렇지. 알고 있죠?
모임! <laughs> 레드 할 것 같았어. 아, 이걸 안 앉으시네. 형님! 아픈 거. 아! 와, 대박. 죽었나? 좋았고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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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뭐야! 바로 턱주가리! 딱! 어퍼한데? 아, 형님! <laughs> 죄송합니다. 혼자 하려고 했지만 이거 사나요? 아, 까비. 아쉽다. <laughs> 형님. 오! 이게 무슨 일이지? 나이스 푸시! <laughs> 또 혼자 해! 아! 씨! 오케이, 막았어! 어? 브라드 갤러틴! 와, 이걸 이기네! 이걸 이기네! 오, 도다리님 센스! 점수 딱 맞췄네? <laughs> 오, 역시 고인물다운 점수 계산, 정확한 승강등. 깔끔하네요. 딱 맞.
아, 막혔다. 이거 맞고 막을 수 없어요. 우와, 타이밍. 커키 까비. 커키 까비. 커키 까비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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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아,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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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우와! 또! 혼자 해! 깔끔하게 들켰다. <laughs> 뽑기 엔딩 좋았고요. 도다리님 오랜만에 고생하셨습니다. 재밌었어요. 뽑기 엔딩 맞죠?